어느 직업으로? 하려고.
교육.
교육. 답 나왔네요. 교육학과를 가면 되겠네.
<laughs>
어. 사람이 살아갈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뭘까요? 아무래도 고이여서 그런지 진로 관련된 게 가장 큰 고민입니다. 네. 누웠었어요.
그렇죠.
네. 고등학교 이 학년. 진로와 관련된 게 가장 큰 고민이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고민이에요?
어른 돼가지고 이제 방향 같은
네. 어른 돼서 방향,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까? 굉장히 어렵네요. 어. 어, 뭐, 구체적인 뭐 진로나 그런 게 정해진 게 있어요?
아직 그 확정되지 않았는데 직업은 정한, 그러니까 과는 정했는데 직업은 어디 쪽으로 할지.
어. 아, 과는 어느 쪽으로? 어느 직업으로 가려고?
교육.
교육. 답 나왔네요. 교육학과를 가면 되겠네?
<laughs>
어. 근데 방향, 여기서 말하는 방향이란 게 이 방, 어느 과로 가야 될지 이 방향도 포함된 거고, 또 다른 뭐 그런 게 있어요.
네, 어른 돼가지고 어떻게 살아나가야
음, 참, 이런 거는, 이런 질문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이런 거는 저기 그, 저, 저한테 오지 말고 그 저기 그 용하디 용하 뭐 점집이나 아니면 그 철학관에, 어, 어, 하긴 교회 다녀요?
이 친구 교회 다녀.
네.
교회 가도 목사님들은 이런 고민 결정 잘 못 내려요. 네. 이 결정될 수 없는 고민을 저한테 와서 물으신다면 저는 뭐라고 답을 해야 되나. 어.
아니, 이 친구가 굉장히 열정적이고 뭐든 열심히 하고,
네. 아, 열심히 해요?
네.
그러다 죽어요. 어.
아니, 열심히 하는 것만 열심히.
열심히 하는 거 열심히 해요. 어. 본인이 생각했을 때 나는 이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거 생각한 적 있어요?
다른 사람한테 모범이
다른 사람에게 모범되고.
어.
섬겨줄 수 있는 그런
섬겨줄 수 있는 사람. 어, 사람이 살아갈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뭘까요?
사람.
인성. 인성도 중요하죠. 왜 인성이 나쁘면 못 살죠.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면 내 가치. 내 가치. 여기서 말하는 가치라는 거는 우리가 가치에 대해서는 좀 어려워, 어렵죠. 가치. 가치라는 의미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 의미, 나에게 쓸모 있는 거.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 나의 관심사, 나의 욕구. 이런 게 가치예요. 근데 그러면은 물어볼게요. 우리 친구가 생각하는 본인의 가치, 본인의 관심사, 본인의 필요한 거 뭐예요?
관심사는 아무래도 운동,
운동, 네.
는 도와줄 수 도움.
돈, 그죠? 어, 뭐 운동도 지금 말이 관심사지 그것도 하나의 가치일 수도 있어요. 건강 중요하죠. 네. 건강하지 않으면 어떻게 남 도와줘요? 네, 그쵸? 건강하지 않은데 남 돕겠다가 내가 남, 남이 나를 도울 판인데, 음. 막, 막 이게, 막, 몸 건강하지 않, 아, 제가 이렇게 갈 순 없잖아요. 건강해야 내 누군가를 도울 수 있잖아. 그리고 누군가를 돕는다는 것 그 자체가, 그 가치는 굉장히, 어, 뭐 여러 많은 가치들 중에서 그 다 고귀한 가치지만, 누군가를 돕는다, 봉사한다, 그, 그만큼 고귀한 가치인 거죠. 자기 희생을 감내해야 되잖아요. 그쵸? 근데 나 말로는, 말로는 아, 저는 누군가를 막 돕고 싶고 막 이랬는데 뒤에 가서 돈이 있어야 도, 돈, 돈을 줘야 돕지 인간아. 이럴 수, 이러면은 이건 안 맞는 거죠. 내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누군가를 돕는다는 것 그 자체가 굉장히 고귀한 가치인 거죠. 이거를 가지고 내가 진로를 결정했다. 뭐 이거 가지고 제가 어떻게 진로를 결정하죠? 결정 나죠. 안 날 수 없죠. 교육 쪽을 관심 있어 한다 하면 교육 쪽에도 충분히 누군가를 건강하게 도울 수 있는 일들 많아요. 내가 그러고 있잖아요. <laughs>
음,
아, 이렇게 얘기하면 자뻑 타임이 될 것 같긴 한데. 네. 네. 그, 그만큼 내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고귀하고 중요한 가치. 어, 하나 더 얘기를 하자면, 그거를 가지고 진로를 결정했습니다. 그것을 결정하는 순간부터, 그것을 생각한 순간부터 이미 방향성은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나는 어느 길로 가야 될지 모르지만 이미 나는 어느 방향으로 나아갈까 고민은 하고 있지만 이미 그걸 정한 순간부터 내가 그러니까 그걸 찾으러 가는 그 방향이 결국엔 그게 진로가 되는 거예요. 네. 어디로 나아갈까, 나아가는 게 좋을까요? 이 질문은 어, 저는 일, 이 질문에 답을 드리는 건 일종의 내비게이션의 역할이에요. 길을 안내해주는 역할이죠. 어. 어, 여기서 말하는 길 안내가 뭐 내비게이션, 목적지는 여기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친구가 생각하는 그 목적지로 어떻게 나아갈 수 있는가, 그 길을 내가 이렇게 어, 그것을 안내해 주는 거죠. 안내해 주는 역할인 거죠. 음. 제가 어, 지금 얘기하다가 지금 어디가 라인이 꼬였어요, 지금. 네. 여러분 제 나이 대해보세요. 얘기하다가 이렇게 헷갈릴 때가 있어요. 어. 진로가, 진로는 딱 그거예요. 이제 내가 생각해 놓은 가치가 있어요. 건강과 봉사. 그리고 내가 교육 쪽에 관심이 있어. 이거에 대해서 방향은 내가 일단 방향을 정해요. 일단 방향 정하세요. 아, 내가 이쪽 분야로 가겠어. 그럼 거기 딱 정해요. 한번 정해놔요. 근데 그건 열어놓으세요. 한번 정해놨어요. 한번 정한 진로 바꿀 수 있다 없다? 오케이. 그 가능, 그건 항상 염두에 두고 가야 돼요. 어. 그거 항상 염두에 두고 내가 정해놓은 진로 방향에서 이것저것 다 해봐요. 이것저것 다 해보고 내가 어떠한 일을 했을 때에 어, 내가 뭐 이것과 관련 뭔가 관련된 일을 했는데 분명히 내가 조, 재미있는 일이 있고 재미없는 일이 딱 갈려지게 돼 있어요. 재미있는 일을 딱 했는데 또 길이 달라질 수 있어요. 겁먹지 않아도 돼요. 네, 겁먹지 않아도 돼요. 때로는 진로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내 가치를, 내가 가치를 좀 우선시한다면은 한 번쯤은 과감하게 결정을 내릴 때도 필요합니다. 네.
그러한 진로를, 진로는 얼마든지 또 바꿀 수, 또 달라져요. 그렇게 달라지고 달라지고 달라지다 보면은 나중에 최종 목적지가 본인의 선택했던 그 목적지가 아닐 수 있을까요? 어. 어, 내가 생각했던 목적지는 전혀 다른 목적지인데 왕수디, 씨, 나한테 씨, 얘기 잘못했네 이 새끼 이럴, 이럴 거예요? 음, 물론 물론 목적지가 다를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내 책임이 아니에요. 본인이 결정한 책임이고, 이게 시간이 지나서 내 가치가 또 달라지고 하는 거니까 내가 처음에 결정한 진로와 다를 수 있어요. 어. 근데 달라면 어때요? 내 바꿔가지고 또 갈 수 있는 거예요. 응. 그리고, 그리고 내가 이 겨-, 목적지를 결정을 했는데 뭐, 아, 뭐 지금 뭐, 아, 뭐, 아, 쭉 가는, 뭐 이렇게 가는데, 어, 조금 방향이 다르네? 어, 그래도 이거 계속 가야 되나? 아, 뭐 가란 대로 가야지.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진짜 나중에, 한참 나중에 최종 목적지가 친구가 목표로 생각하는 목적지일 수도 있는 거예요. 음. 근데 그 최종 목적지가 언제 나오느냐? 그거는 중요한 거는 사, 내가 생각해 놓은 때가 아니에요. 어. 내가 생각해 놓은, 뭐, 정확한 나이 몇 살, 뭐, 삼십 살에 여기, 막 이런 게 아니라, 어, 뭐, 우리 엄마 아빠가 정한 나이 때에 뭐 이게 아니에요. 지금이 찬스인데, 어? 이렇게 하니까 뭔가 내가 뭔가 생각이 확 뜨이고 달라지는 그 지점. 그때가 내 때예요. 어. 그러니, 음, 지금 뭐 정확한 길을 찾으려고 하진 않아요. 뭐 제가 생각한 목표점을 가려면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까요? 이 방향으로 갈까요? 뭐 동해바다로 갈까요? 남해바다로 갈까요? 다 필요 없어요. 네. 뭐 여러분들 뭐 부산 목적지 찍어놓고 뭐 부산, 부산을 여행지를 만약에 부산을 갔는데 부산 목적지 찍어놓고 부산으로 가야 되면서 계속 쭉 가요? 응? 고속도로만 주창나게 타고 가진 않잖아요. 한 번쯤은 어? 어디도 가요? 어, 휴게소도 들리고, 응? 하다가, 하다가 갑자기 같이 여행 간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어, 이렇게 대전에 내려가는, 대전, 부, 부산을 갈 때 대전을 거쳐서 가긴 한데, 야, 대전에 안, 야, 대전에 성심당 맛있다더라. 이러면서 뭐 대전으로 빠질 때도 있잖아요.
그런 상황들 늘 벌어져요. 어. 그렇게 해가지고 대전 들렀다가 부산 결국엔 또 가잖아요. 어. 우리의 목적지가 대전이 아니라 부산으로 내려갔듯이 내가 생각한 최종 목적지, 내가 건강도 지키면서 누군가를 섬길 수 있을 그 가치에 합당한 그 진로, 내가 어떤 목적지, 정확한 직업을 찾는 건 아니, 정확한 직업을 찾는 거는 내가 이런 사람이 되고 싶어라는 그거를 확실하게 한 다음에, 그리고 쭉 내려가서 내가 어, 이러한 방향성을 가지고 가야겠다. 어, 그거를 딱 결정한 순간에 이제 내가 어, 이러한 사람으로 살려면 내가 어떤 직업을 갖는 게 좋을까? 이렇게 가는 거야. 결, 그거를 움직이면서 찾아야 돼. 찾아가는 거야. 움직이면서. 어. 그렇게. 어. 너무 빨리 찾지 않아도 돼요. 빨리 찾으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찾으려고 해요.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어, 저는 진로를 몇 번 바꿨을 것 같아요. 어, 진로를 어, 수도 없이 바꾸면은 제가 길에 나 앉아요. 어, 제가 진로를 네 번을 바꿨어요. 네 번. 처음에는 뭐였을 것 같아요? 어, 어, 놀래, 놀랄 것 같긴 한데 처음에 놀라거나 아니면은 그래 그럴 것 같았어요 이럴 것 같은데 처음에는 제가 목회자를 하기로 생각했었어요. 예, 그럴 표정이 나올 것 같았어요. 어, 아무리 봐도 넌 목회자 상이었어 이런 느낌일 것 같은데 목회자를 하려고 했어요. 근데 어, 근데 제가 늘 우스갯소리 하는 얘기지만 저희 어머니의 기도빨이 세가지고 제가 목회자를 포기했어요. 어, 그리고 어, 아무리 생각해도 이제 저도 저조차도 목회자로서 준비가 안 됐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목회자를 안 하고 이제 이제 어, 다른 길을 결정하겠다. 다른 진로를 결정해서 어디를 갔냐. 어, 그래도 어, 어디를 갔을까? 사회복지학과를 들어갔어요. 대학교를. 어, 여기서도 음 그래 여기까지는 좋았어. <laughs> 사회복지학과를 들어갔어요. 네. 그래서 제가 사회복지학과를 들어간 대신에 제 친구들이 어, 제가 못 간 신학을 가고 있습니다. 네, 외로워요, 지금. 네, 주변에 다 전도사님들이어가지고. <laughs> 어, 주변에 전도사 친구 많이 사귀지 마세요. 외로워요. 막 전화해서 밥 먹자 그러면 맨날 바쁘대. 맨날 교회래. 어, 전도사 친구 만나지 마요. 만들지 마세요. 어, 하여튼 그 사회복지로 갔어요. 그 사회복지에서도 사회복지 공부를 하는데, 사회복지에서 사회복지학만, 사회복지나 뭐 여러 가지 배워요. 노인복지, 뭐 지역사회복지 뭐 이렇게 배우는데, 또 뭐 배우냐면은 사회복지사도 사람을 대하는 일이니까 상담을 배워요. 그 상담을 배운, 공부하는데 상담이 너무 좋았어. 너무 재밌어. 그리고 상담 공부를 하니까 내가 중고등학교 때 상담을 했던 경험이 막 떠올랐어. 그 상담을 하기로 해였어요. 대학원 안 가도 되는데 가버렸어요. 어, 사회복지사를 포기했어요. 그럼 어디를 갔냐, 대학원은 또 교육학과를 갔어요. 예. 교육학과에 청소년 상담을 전공할 수 있으니까. 예. 그 청소년 상담 공부를 하면서 이제 청소년 문제부터 해가지고 막 다 이렇게 했어요. 상담 공부 해가지고 상담 실무까지 했어. 어, 일 년 했지만, 일 년 하면서 너무 이게 힘들고, 일 년 하면서 상담하는 여러분들, 상담사 선생님들이 전부 다 천사 같다고 생각하시죠? 가끔가다 한 번씩 악마가 숨어 있을 때도 있어요. 그 악마 같은 내 모습을 보면서 내가 굳이 상담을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래서 상담사도 안 해. 이렇게 했어요. 그럼 지금 뭐 하고 있냐? 지금 강사를 하고 있어요. 진로만 네 번 바꿨어요. 근데 여기에서 단 하나라, 한 번이라도 안, 안 바뀐 게 있어요. 뭐가 안 바뀌었을까요? 음. 네. 내가 좋은 거. 나, 내가 좋아하는, 내 좋은 거. 나도 누군가를 돕는 거를 굉장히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사람이고, 더군다나 나이를 지금 앞자리 안 할게요. 나이를 이제 상대적으로 조금, 어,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여러분보다 십 년 살짝 왔다 갔다 많이 먹긴 했는데, 어, 시간이 지나면서 그 가치의 범위가 더 커져 버렸어요. 네. 사회 공헌이라는, 사회적으로 내가 좀 공헌하고 싶고 기여하고 싶은 일이 이게 퍼지다 보니까 계속 한 번쯤은 막 이렇게 갈팡질팡, 뭐 내가 봤을 때는 진로를 몇 번 바꾼 게 갈팡질팡이지만 목적지로 가는 내가 생각하는 그 최종의 가치는 안 바뀌었어요. 안 바뀐 것 같아요. 어. 사람을 돕고자 싶은 마음에서 목회자를 갔다가 또 사람 돕고 싶어서 사회복지사 했다가 사람 돕고 싶어서 상담했다가 어, 사람 돕고 싶어서 이렇게 강의하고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흘러가잖아요.
내가 직업만 바꿨지 내 가치는 결코 변하지 않는다. 그러니 진로가 변경되는 거, 내 직업이 바뀌는 거에 대해서 너무 미리 겁먹지 말고, 또 지금은 어, 뭐 지금은 이제 하나씩 찾아가는 단계니까 그걸 하나씩 찾아가면서 정말 친구가 가치를 발할 수 있는, 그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물론 뭐 친구한테도 얘기하는 것도 있지만 또 영상으로도 볼 수 있는 불특정 다수의 학생들에게도 하는 얘기. 진로의 바, 진로가 바뀌는 거를 너무 겁먹어하지 말고, 우리 어른들이 맨날 너는 맨날 뭐 커서 뭐 될래, 빨리빨리 안정할래, 뭐 이런 게 이게 계속 이게 오랫동안 고착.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그래요? 너 커서 뭐 될래? 빨리빨리 왜 길, 꿈을 안 찾니? 이러면서 막 뭐라 그래요? 어, 안 그래요? 아, 다행이네요. 이 계속 그랬다면 내가 이건, 이거는 어른들이 사과해야 될 문제야. 어, 어, 안 그런다니까 참 다행이네요. 차근차근히 내 길을 찾아가셔라. 이렇게. 음. 빨리빨리 찾을 필요 없어요. 빨리빨리 찾아봤자, 어, 빨리빨리 찾는 거는 그거는 내가 좋은 길이 아니라 남이 좋은 길이잖아. 빨리빨리 할 필요 없다. 그래서 어, 뭐 고민이라 그러는데 누구보다 더 큰 사람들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나뿐만 아니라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불러 모으세요. 아니면 정말 내 주변에 힘든 친구가 있다. 걔만 보내지 말고 걔 멱살 잡아가지고 같이 오세요. 저만의 빛 비추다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함께 빛을 비추는 그러한 빛 비추다 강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언, 정말 언젠가는 모르겠지만 정말 빠른 시간 안에 저와 함께 이야기 나누고 또 하는 그런 빛 비추다 강연이 되기를 바랍니다.